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아, 뭐였지? 그, 애플, 애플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이, 뭐였지? 로블록스를 하고 있는데, 이거, 이것만 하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인 정보기 때문에, 어, 갤럭시티비 장장님 또 들어오셨네요. 오늘 배그 안 할 겁니다. 오늘 로블록스 안 할 거라니깐요. 잠시만. 이게 왜 안 되지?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건가요? 지금 처음 해봐서. 뭐지? 플레이. 이렇게 하는 건가요? 원래 세로로 하는 거 아닌가? 가로로 하는 거예요? 아, 됐다, 됐다. 오, 된다, 된다. 오. 음, 이런 게임이네.
게임이네. 오. 아, 진짜 렉 걸린다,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한치. 해야 되나 보다. 오. 이거 처음 해보는데 뭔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그 참네, 마, 참네. 아, 이상한 곳으로 또 들어왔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요걸 들어가려 했는데, 아, 나 이상한 곳으로 왔었어. 딴따라단, 딴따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뭐예요, 이거? 어, 됐다, 됐다. 음, 음, 음. 뭐야, 얘는. 눈호강? 파쿠르. 음, 뭐야. 파쿠르가 안 돼? 실화냐? 어, 실화. 오, 뭔가 하다 보니 좀 재밌어질 것 같은. 하지도 않았는데. 터널을 지나갑니다. 뭐 하는 거지? 간다. 짜샤. 어, 뭐야. 일 분 기다려야 돼, 일 분. 일, 오십삼 second on the game starts. Touch. 뭐야? Touch. 응? 에? 왜요? 뭐야, 이 사람. 뭐, 어떻게 한 거야? 야, 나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 뭐야, 마크네? 마크 같은? 마크가 아닌? 어? 아니? 오, 이, 어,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Yellow bed.
자, 이래봐도 영혼 좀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맨날 그러지만. 아니, 왜 이래? 왜, 어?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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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어프? 어프? 여기서 그냥 어프, 어프 하면 슉슉슉 그냥 올라가십니다. 아니? 아니, 나 다시 돌아가고 싶어. 뭐지, 이건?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지? 철 한 개 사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돈 주는 건가 봐요. 뭐야? 음, 사고 싶지만. 오, 뭐야? 오? 칼 얻었어. 샤샤, 오! 이 자식이, 아샤. 뭐 하는 거야? 어디 쳐? 아니, 어디 쳐? 오. 아, 여기 위에 올라가면 이게 되네. 아, 이게 되네요. 아니, 계속 이게 끄라고 돼 있는데. 하, 잠시만. 금은 어디 있어? 금은 여기 있고, 철은 여기 있어요. 일 인칭 모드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 사람 터치해주면 이렇게 돼요. 음, 블럭, 백, 어, 필요 없고, 무기가 필요하죠. 무기가. 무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무기를 사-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철이지, 철. 철로 만들어진 금, 금으로 샀는데. 저기요? 금으로 샀어. 이 아저씨 죽여! 짜! 이 나쁜 아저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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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 아저씨는 영원히 안 죽는 아저씨인가 봐요. 자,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음, good. 다이아는 이런 게 없네. 얻어야 되나 봐요. 호잇, 호잇, 호잇.
호이, 호이. 먹어주고, 랄랄랄랄라 먹어주고, 그래서 또 이 아저씨 터치해줘서 이거를 사야 되네요. 블럭을 사는 게 아니라, 어, 고, 고, 곡괭이가 필요하죠. 곡곡곡괭이가 필요해요. 곡곡곡괭이. 뭐? 어? 활은 뭐야? 나 활 생겼는데? 뭐야 이거? 활 생겼어. 다른 팀 공격하는 건가? 뭐야? 여러분, 이거 날리, 날려지는 거예요? 아, 날려지네? 여러분, 저 분명 이거, 그거 샀지 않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가 뭐, 자신 있나? 자신 있으면 덤벼봐라. 보면, 요걸 샀는데? 어? 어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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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죽었다. 너 죽었는데? 안 돼! 야, 잠시만. 아, 잠시만. 이건 아니지. 아, 다 잃어버렸어. 아, 이거 침대 전쟁이구나. 아, 여러분, 침대 전쟁이네요, 이게. 아, 이제 알았다. 아, 여러분, 이게 침대 전쟁이네요, 이게. 침대 전쟁이네, 침대 전쟁. 그 있잖아요, 그, 그 뭐였지? 그, 아, 그래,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침대 전쟁이네. 아. 일단 검을 사야지. 큰 검을 삽니다. 샤, 샤. 그리고 계속 모아줍니다. 일단은 검을 사는 게 중요해. 그리고 여기에 와서 활을 사줍니다. 어? 어? 활 샀네? 언제 샀대? 저쪽으로 와서 한 개 빼, 그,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모아서 블럭을 만들어서 가야 되거든요. 블럭을 만드는 게 중요해. 그다음 아니, 블럭 내놔. 아, 다이너마이트도 설치할까? 내 모든 걸 다 뿌리고. 됐어, 됐어. 오잉, 또 죽었어. 아니, 이번엔 바로 간다. 검이랑, 보자. 검, 검사, 사, 검 사고, 이제 돈을 조금 모아줘서 설치를 해주고 바로 갈게요. 진짜 레알 빡. 위에 있으면, 오, 풍선처럼 날아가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슉, 슉. 오, 풍선처럼 날아가. 아, 일단은 계속 모아줬으니까 이게 열다섯 개. 냠. 아이, 아저씨. 아니, 볼을 또 사버리기. 요거, 요거, 요거. 여러분들, 어, 뭐야. 뭐지? 이거를 이쪽에 설치하고. 뭐야. 아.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되게 설치하기 어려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점프, 점프. 아니! 이거 안 할래, 이거 안 할래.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안 한다고. 오, 저거, 잠시만. 저기 어디죠?
잘하면 갈 수 있기도. 갈 수 있을 수도 있는데 가능성이 있어. 아니, 가능성은 무슨 개뿔. 구독과 좋아요가 가능성 있어. 구독과 좋아요가 가능성 있다고. 어, 됐어 됐어. 삼, 이, 일, 안 돼! 이게 더 쌓아놔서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육십 개. 몇 개야 이건? 블럭을 다 사줍니다. 그래서 좀 더 설치해줍니다. 음, 어디 설치하지? 아니, 로블록스 뭐 이리 어렵냐? 잠시만. 이렇게 딱 만들어주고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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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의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아직 살, 아직 살 날이 많다고. 나 죽지 않아. 저기는 가봐야 돼. 내 저승이거든, 저기가. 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장난치냐? 아니, 장난치냐고. 임마들이. 아, 놀고 자빠졌네. 아니, 씨, 올라가지도 못하고, 씨. 아니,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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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나의 저승으로 간다. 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이면 필요해. 조금, 조금. 좋아, 육십. 열한 개밖에 안 채워졌어.
블럭으로 들어가서 다 사줍니다. 왜냐면 갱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오이, 저이, 아, 조금 이렇게 조금 해야지. 이게 다 이렇게 진한 노란색이 되면 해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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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라고. 우요, 저 빰빠밤 빰빰 빠라밤 빰빰빰빰빰빠밤. 나이스. 이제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와, 왜 이래. 많다. 빰빠라밤 빠라밤. 야, 안 돼. 또 떨어졌어. 네, 여러분 이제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안 되면 진짜 나는 그냥 포기할 거야. 응.
방송 꺼.
자, 마지막이다. 제발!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벽돌을 쌓고 저기를 못 가면 전 이제 포기합니다. 마지막 여기서 죽으면 진짜 레알팜이다. 레알팜. 일단은 다 사줍니다. 마지막이기 때문에 골드도 사줍니다. 안 사주네요. 그러면 무기를 삽니다. 다 이상한 거밖에 없네요. 음, 활을 삽니다. 그리고 갑니다. 남자답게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여기서 죽으면 나는 바로 기절입니다. 어, 잠시만.
와, 완전 놀라고 자빠졌네. 레알이네, 레알. 저 녀석 팀? 쇼, 쇼, 쇼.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한 개, 한 개, 한 가닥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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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쉬. 어, 잠시만. 아니, 이거 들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주고. 뭐야? 호이. 아니, 좀 더 높게 해야 돼. 높게, 높게. 높게 해야지 아주 잘 돼요. 오케이. 어, 거의 다 와간다. 끝이 보인다. 끝이 보여. 어, 자, 끝이 보인다. 제발, 조금만 더. 와, 와, 아, 아, 이제 한 열 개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호이? 아, 잠시만, 위로 쐈다. 위로 하는 건 좋지. 어? 아니, 그것보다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완전 길게 쌓았어, 자식아. 그만 포기해. 저기까지 갈 것 같은데? 저기에도 안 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만 포기해라고, 자식아. 그만, 그만 포기해. 우와! 자, 이제 뛰어내리는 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 안 되면 진짜 바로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따라다. 아, 에헴, 이건 아니고요. 진짜 레알 제발요. 잠시만, 철 몇 개 모아졌냐? 백칠 개 모아졌습니다. 백칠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이야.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거 안 되면 그냥 포기 각이다. 삼, 이, 일. 아, 잠시만. 야, 이건. 아, 야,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만 저는 피씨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옵치아로. 그러면 이만 안녕.